이직하려니 학사학위를 요하는 곳이 많네요. 빠르게 해결하고 싶습니다.
전문대 학사 심화 과정을 알아보다가 학점은행제를 알게 됐어요. 기간이 얼마나 소요될까요?
3년제 건축학과 졸업한 친구가 한 학기 다니고 4년제 졸업장 받았다는데 그게 가능한가요?
단기간에 4년제 졸업장을 취득하고 싶다. 그것도 온라인으로 최대한 저렴하게? 특히 전문대 졸업자라면 본 영상을 꼼꼼하게 시청해주세요. 분명히 학점은행제에 대해 관심 갖게 될 겁니다. 그런데 기존의 공학 계열로 학력 개선하기 위해 학점은행제를 찾아봤다면 온라인으로는 기계공학, 건축공학 등의 공학 계열은 쉽지 않다는 정보를 봤을 겁니다.
No way.
그러나 정보라는 건 꾸준히 업데이트해야 되죠. 학점은행제 교육기관들도 열심히 확장하려 노력하고 있어요. 최근에 소방학, 전기공학, 기계공학, 건축공학 과목을 개설한 교육원이 한두 곳 생겼습니다. 문제는 등록금. 학점은행제 최대 장점은 등록금이 저렴하다는 것인데 등록금이 일반 대학 수준이면 안 하겠죠?
What?
제가 저렴하게 4년제 졸업장 딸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 질문부터 하겠습니다. 전문대 졸업했나요? 예를 들어 3년제 건축학과를 졸업했다면 6개월 만에 건축공학 4년제 졸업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무려 6개월 만에 말이죠. 그러니까 기존의 전공을 살려서 학력을 한 그레이드 더 올리고 싶을 때 학점은행제는 너무나 유용한 제도입니다. 그런데 애매한 경우가 많아요. 기계 관련된 학과를 쭉 찾아봤더니 정말 다양합니다. 학점은행제도 대학이니 전공 이름이 있겠죠? 대중적인 것만 있어요. 기계공학이죠. 기계 관련 전공으로 전문대를 졸업했다면 학점은행제 기계공학과 학사학위 취득이 가능합니다. 이때 부족한 점을 메꿔주는 것이 있으니 바로 국가 자격증입니다. 건축과 졸업자라면 대부분 건축산업기사 정도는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없다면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도전하는 게 좋겠죠? 산업기사는 학점은행제에서 무려 16학점으로 인정됩니다. 물론 전공이 일치해야 돼요. 기계 관련 국가기술 자격증이 정말 많은데요. 공조냉동, 가스, 일반기계, 건축설비, 자동차 정비 등 셀 수도 없이 많답니다. 핵심은 산업기사 레벨부터 인정된다는 점. 기능사는 학점으로 인정되지 않아요.
Nope.
정리하면 첫 번째, 전문대를 졸업했다면 전공이 무엇인지, 두 번째, 어떤 국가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는지 혹은 앞으로 취득할 게 있는지, 이 두 가지를 고려하면 됩니다. 4년제 졸업 가능한 전공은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하시죠? 표로 정리했습니다. 여기에 본인의 전공과 해당되는 게 있다면 최단 기간으로 가능합니다. 앞에서 설명해드린 내용과 매우 비슷한 과정이 있습니다. 바로 전문대학에 있는 학사학위 심화 과정인데요. 대학도 매력적인 수익 모델이 있어야 합니다. 정말 다양한 입학 전형이 있어요. 심화 과정은 편입과 혼동할 수 있는데요. 3년제 졸업자만 선택할 수 있으며 따라서 1년 과정입니다. 학점은행제는 편입 전형으로 보면 되고 무엇보다 수업이 온라인이라는 점입니다.
어깨.
학년제가 아니라서 전공 60학점을 채우는 게 핵심인데요. 그래서 건축학과 졸업생이라면 학점은행제 건축공학 학사학위 취득이 쉽다는 것입니다.
That's right!
컴퓨터공학 관련 졸업생인가요? 그러면 컴퓨터공학을 선택하고 온라인으로 수업을 들으면 됩니다. 그런데 온라인으로 절대 안 되는 것이 있으니 간호학과, 물리치료과, 임상병리과 등 보건계열 4년제 학위 취득을 희망하는 분들이 있어요. 우선 보건계열은 그냥 전문대학교 심화과정을 하라고 말씀드립니다. 해당 과정을 학점은행제에 해당되는 대학부설 평생교육원에서 운영하기도 합니다. 다만 온라인 과정이 아닙니다. 결론적으로 보건계열은 학점은행제 온라인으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메인 주제를 다시 정리하면 기존의 보건계열 이외에 전공으로 2년제 혹은 3년제를 졸업했고 심지어 국가 자격증까지 보유하고 있다면 누구보다 빠르게 저렴하게 4년제 졸업장을 학점은행제로 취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참 쉽죠?
오늘 마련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셔도 되고 상세 설명에 있는 소통 창구로 바로 연락 주셔도 좋습니다. 구독까지 해주신다면 정말 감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